저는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제가 성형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모르는 그런 성형외과적인 지식이 있다는 사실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지 않는, 제가 모르는 방법을 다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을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평가하기 어렵다는 거죠. 평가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모르니까요. 환자분이 질문하셨는데 콧망울의 가운데 부분과 콧대 코끝까지 길게 타원형으로 자른다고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 방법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상담하시고 그 방법의 장단점을 들어보시고 그렇게 결정을 하셔요. 저도 그 방법에 대해서는 학회 논문들을 찾아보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